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우린 인생을 흔히 전쟁터에 비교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만큼 경쟁도 심하고 고난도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일컬어서 무한 경쟁 시대라고 말하는 것처럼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대학에 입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대학 가기 위해서 하는 그 시험 공부를 입시 전쟁이라 할 정도로 많이 어렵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은 전쟁터와 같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승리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만만치 않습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전쟁터 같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기만 하면 다 성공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너무 쉽지요. 내가 노력하고 애쓰기만 하면 잘 될 수 있으면 그게 좋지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애쓰지 않고 그냥 슬슬해서 실패하는 거야 당연할 수 있겠지만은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고 애썼는데도 불구하고 실패하게 되고 어려운 가운데 빠지게 되면 얼마나 낙심하고 절망하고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인간이 노력하고 애쓴다고 무조건 다 승리한 것 아닙니다. 인간의 생사복을 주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지 않으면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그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쟁터 같은 세상 가운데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삶이 지금까지 마음의 계획대로 승승장구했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 삶을 점검하면 더 잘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노력하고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길이 열리지 않고 실패의 삶을 살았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진함으로 말미암아 실패는 여기서 종착점을 찍게 되고 2022년도는 길이 활짝 열려져서 이 어려움 가운데 담을 넘고 승리하는 여러분 삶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 삶이 성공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 없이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없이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 인간은 자기 인생이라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지혜와 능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마음에 꼭 승리할 것 같아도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바로 우리 현실입니다.
오늘 본문 잠언 21장 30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잠언서 21장 30절 말씀 시작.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지혜, 명철, 모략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비슷합니다. 이건 뭘 이야기하냐면 인간이 노력하고 애쓰는 방법들 이야기하게 되는데 이것 갖고 승리하기는 역부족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뛰어봐야자 벼룩이다 이런 말 아시죠? 벼룩은 근육이 아주 발달되어서 자기 몸에 200배를 뛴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이 200배를 뛰면 얼마나 뛰겠어요? 1m짜리라고 한다면 200m 뛰어야 될 때 우리 사람이 얼마나 뜁니까? 잘해야 뭐 아주 잘 뛰는 사람이 뭐 3m 정도 뛰지 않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겨우 내 몸에 한 배 반이나 두 배 정도 더 뛰게 되는데 벼룩이 200배를 뛰면 얼마나 능력이 있습니까? 그런데 벼룩이 너무 조그맣기 때문에 뛰어봤자 벼룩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이 수고하고 노력해봤자 하나님 앞에 보게 되면 벼룩같이 별 볼 일 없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인간이 노력하고 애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도움 없이는 다 별 볼 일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27편 1절과 2절에 보게 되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27편 1절과 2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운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도다. 아멘. 내가 노력하고 애써도 여호와께서 지켜주지 않으면 내가 세웠던 것 헛되게 될 수밖에 없고요. 파수꾼이 밤늦게까지 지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않으면 파수꾼의 수고가 헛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성실하고 근면하고 겸손하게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길 열어주지 아니하고 지켜주지 않으면 헛수고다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가끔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야, 저분은 하나님 없이도 사는데 저렇게 잘 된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잘 된 것이 잘 된 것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게 되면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리석은 부자가 농사를 지었는데 그의 엄청난 결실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창고를 새로 짓고 거기 곡식을 여놓으면서 하는 말이, 야, 이제 내가 좀 놀아보자. 이 정도 했으니까 내가 좀 쉬어보자 그렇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여태까지 가난하고 어렵게 살다가 좀 물질의 축복을 받게 되고 권력도 얻게 되고 살만했으니까 이제 노후에 해외여행도 가게 되고 맛있는 것도 전국적으로 찾아다니며 먹고 되고 또 친구들과 좀 다녀보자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데 예수께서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합니까? 누가복음 12장 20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 말씀 시작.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냐 하였으니. 아멘. 하나님 없이 성공한 사람 바로 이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들은 세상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고 애썼지만 하나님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세상에 아무리 화려하고 명예를 얻고 권력을 얻고 물질을 얻어서 잘 된 것 같지만은 그러나 죽음 후에 지옥 가게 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6장 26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아멘. 그렇습니다. 권력 얻고 물질 있고 잘 된 것 같았는데 죽어서 지옥 가면 내 수고 노력은 무슨 소용이 있느냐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잘 됐다고 해서 그거 부러워하지 마세요. 끝까지 가봐야 돼요. 어제 인터넷에서 보게 되니까 중국에 아주 큰 부자가 있었는데요. 식료품 회사도 갖고 있고 아주 잘 부자였는데 길거리 보니까 노숙자가 있었어요. 70세 이상 된 노숙자가 아주 허름하게 있어서 보니까 이제 이분이 왜 이렇게 됐나, 그리고 공공기관에서 그걸 돌보려고 보니까 몇 년 전만 해도 아주 유명한 중국의 부호였어요. 근데 부도가 나니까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고향 땅에 있는 전 아내하고 애들에게 했더니 싫다는 거예요. 전에 돈 벌고 그럴 때 가족 버리고 떠나더니 잘 됐다, 널 못 보겠다. 아들한테도 했더니 아들도 아버지는 나 상관없어 그래버린 거예요. 여러분, 오늘 잘 돼서 가족도 버리고 내가 천년만년까지 살 것 같이 계획하지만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하나님 없이 살면 어느 순간 부도나게 되고요, 노숙자 신세 되게 되고 어려움 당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벨탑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세상이 악해서 하나님께서 홍수로 이 세상을 쓸어버렸습니다. 노아의 8 가족만 남았습니다. 의인의 가족 아닙니까? 노아의 부부와 셈과 함과 야벳의 부부 8명이 살아나서 이 땅에 의인의 가족으로서 서로 살면서 자녀가 번성하게 됐는데, 그들이 번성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다시 홍수로 이 세상을 멸망하지 않게 하리라. 그런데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 또 홍수로 멸망할 것 같으니까 우리가 새로운 도시를 세우고 여기다가 타워를 세우면서 홍수를 면하자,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홍수로 너희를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으면 그걸 믿어야 될 텐데, 인간의 방법으로 하나님 없이도 살 것 같이 바벨탑을 쌓고 신도시를 세우고 타워를 세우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것들 봐라 그러면서 언어를 혼잡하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망치 달라면 톱을 갖다 주게 되고요, 대패 주라면 정을 갖다 주다 보니까 서로 싸움이 있게 되고 흩어졌습니다. 그래서 바벨이라는 말은 흩어짐이래요. 혼잡이라는 뜻이 바로 바벨입니다. 그래서 그때 인간이 하나님 없이도 살 것 같이 하다가 오늘날 우리가 외국어 공부를 죽살이 하는 그런 고통을 당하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악한 사람 잘된 것 부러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없이 사는 건 잘된 것 같아도 끝은 멸망입니다. 지금 가진 것 없고 병 것 없고 보잘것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 믿고 살아가게 되면, 지금 미약한 것 같지만 끝에 가서 가게 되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 땅으로 팔려가서 끝난 것 같지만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사는 사람들에게 날로 잘되게 하고 복되게 만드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시편 37편 1절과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37편 1절과 2절 말씀 시작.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을 행하는 자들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아멘. 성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없이는 성공할 수 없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 사람 찾고 권력 찾고 힘대 가지 마세요. 전능하신 하나님 한 번 바라보고 우리를 위해서 하늘 보좌에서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그분을 의지한 자에게 복을 주시는데, 저와 여러분 한 번 하면 전쟁터 같은 세상 가운데 지금 의지함으로 말미암아서 주 이름으로 승리하고 담을 넘고 복을 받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인생의 성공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으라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인생의 성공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나 어떤 나라의 흥망성쇠, 개인의 생사화복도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이걸 일컬어서 하나님 절대 주권 신앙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절대 주권 신앙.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만물을 당신의 뜻대로 섭리하십니다. 나라가 흥하고 망한 것 전쟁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려면 오늘 또 든든한 나라를 망하게 하시고요, 작은 나라도 부흥케 하려면 부흥케 만드시고요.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몸부림치고 애를 써도 하나님 길을 막아버리면 고난의 세월을 살 수밖에 없고, 나는 부족하고 미약자 주께서 도와주시면 내 날이 날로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신앙 가져야 됩니까? 하나님 절대 주권 신앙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인간의 능력과 노력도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은 우리 인간이 성공한 데서 보조적인 역할만 하는 거예요. 필요 조건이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닙니다. 인간이 열심히 노력한다고 반드시 성공한 건 아닙니다. 조건이 안 좋다고 해서 실패한 건 아닙니다. 어떤 경우든지 하나님 손에 맡기면 하나님께 복을 내려주시는 겁니다. 본문 30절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따라서 합시다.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인간의 성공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인생은 풀리기 나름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가 여행을 바란 건 아니에요. 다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꼭 기억하고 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시편 146편 3절과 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46편 3절부터 5절까지 말씀 시작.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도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 자기 소망을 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의 귀인을 찾아가지 말고 권력 있는 사람 찾아가지 말고 힘있는 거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들도 다 흙으로 돌아가고 그의 생기가 끝나게 되는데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아서 하나님을 의지한 자에게 하나님께 놀라운 복을 준다고 말씀하여 주셨어요. 우리 자녀들 길도 하나님 열려줘야 됩니다. 제가 이제 심방하다 보니까 맞벌이 부부가 참 많아요. 우리 교회도 한 60% 맞벌이 부부인 것 같아요. 남편이 좀 돈도 잘 벌고 그런데 왜 같이 부인도 나가서 일하냐 했더니 애들 좋은 대학 보내고 애들 길이 열려지기 위해서. 그래서 부인이 맞벌이해서 애들 다 밀어줘요. 좋은 학원 다니고 과외 공부하고. 근데 여러분, 우리 애가 좋은 과외 공부했고 좋은 대학 갔다고 해서 길이 열려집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 길 막아버리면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써도 내 자녀의 길이 안 될 수밖에 없어요. 내가 과외 공부 안 시키고 잘 도와주지 못했으나 하나님 길 열어주시면 형통하게 되고 복을 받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게 된다는 거예요. 바라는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손에 우리 인생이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담을 넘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정말 성공하고 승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인생의 모든 것이 달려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제시한 성공법을 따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냐? 많이 있지만 두 가지로 요약을 하게 되면, 첫째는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라.
앞서서 말한 것처럼 인간의 노력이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인간의 노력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라. 그때 하나님은 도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우리 인간 한계나 능력을 뛰어넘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 있는 힘 가지고 최선 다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사람 보기에는 크든 작든 상관없습니다. 내게 있는 것 갖고 최선 다하면 은혜 주시고 기적을 주신 거예요. 벳새다 들녘 가운데서 주님께서 내 가운데 먹을 것이 있느냐? 장정과 여자 노인 어린이가 2만 명이 되는 가운데 내게 먹을 것이 있느냐? 다 감춰뒀는데 이름 모를 한 소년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내놔요. 여러분, 거긴 사람이 도시락 그 하나뿐이었겠어요? 그런데 이 소년 자기 있는 것 그거 다 주님 앞에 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거기 사람 다 배불리 먹고도 12광주 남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내게 있는 작은 힘일지라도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누가 진짜 하나님인가를 내게 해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에게 진짜 하는 것을 하늘에 불 내려서 제단을 태움으로 그들 기손강가에 가서 850목을 다 쳐 죽였어요. 근데 하나님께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면에 비를 내리리라. 그러면 야, 하나님 비를 내린다고 했으니까 나는 이제 기다리면 되겠다. 그게 아니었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 머리를 무릎 사이에 얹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머리를 무릎 사이에 얹고 기도한다는 게 쉽습니까? 아마 머리가 무릎 사이에 들어가지도 않을걸. 간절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기도에서 손바닥만 굴면 한 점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때 주님께 뭐라고 말씀합니까? 비가 올 텐데 넌 아방에 가서 비가 온다고 전해라 말해요. 그래서 손바닥 굴면 한 점 떠는 것을 보고서 아방에 가서 비가 오니까 내려가소서. 그래서 아방이 달리는 마차가 제일 좋은 마차인데 엘리야가 옷을 딱 허리에 동이 달렸더니 우리 중국령에서 나온 축지법처럼 아방보다 먼저 갔더라 이야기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비를 내려주시다고 약속했지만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함께 기도하는데 최선 다해야 되고요, 예배하는데 최선 다해야 됩니다. 저를 보세요. 요새 민수기를 이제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데, 민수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움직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은나팔 두 개를 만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은나팔은 제사장을 통해 불게끔 만들었어요. 그런데 여태까지 구름 기둥만 뜨면 움직였는데 이제부터 나팔 소리를 들으라는 거예요. 나팔 하나를 부르면은 앞장선 리더들이 나와라. 두 개를 불면은 전체가 움직여라. 크게 불건 이렇게 하고 작게 불면 이렇게 해라. 그래서 잘 들어야 돼. 오늘 저와 여러분 한 번 하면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한 설교만 30분 안에 듣게 되는데 말 잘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듣고 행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지. 여기 와서 하다 졸다 보면 헛것이에요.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뭘 요구하신 겁니까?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31절에 보게 되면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의 성공이 하나님의 손에 있지만 마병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그러지만 그 당시에 기동력이 중요했어요. 그래서 애굽에서 말을 사다가 훈련시키고 다른 나라에서 말을 사다가 훈련해서 전쟁을 준비하듯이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이기게 하시면 내가 마병을 준비하지 그렇게 하라, 최선을 다하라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나서 어떻습니까? 12명이 되는 천사를 통해서 다 로마의 군을 물리칠 수 있었지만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는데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했더니 천사가 와서 돕는데 십자가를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셨다는 거예요. 때때로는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최선을 다하고 나서 실망하는 겁니까? 예배하는데 최선 다하고 있습니까? 기도하는데 최선 다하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주신 달란트 갖고 섬김이나 봉사나 전도하는데 최선 다했습니까? 최선을 다하지 못했으면 실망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다시 옷깃을 여미고 예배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기도하는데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내게 맡긴 사명 감당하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섬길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높은 에베레스트 산을 최초로 정복한 분이 누구냐 하면은 에드먼드 힐러리 경이라고 하는 분이에요. 근데 이번 청년 때 에베레스트 산을 갔다가 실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려오면서 그가 남겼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산아, 너는 자라나지 못한다. 그러나 나는 자라날 것이다. 나의 기술도 나의 힘도 나의 경험도 나의 장비도 자라날 것이다. 난 반드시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기어코 네 정상에 설 것이다. 그리고 10년 후인 1953년 5월 29일 날 이 힐러리 경이 두 명의 등반대와 더불어서 최초로 역사상 처음으로 에베레스트산 정상을 정복했습니다. 오늘 내가 못 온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내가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담을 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인간이 제 아무리 노력하고 애씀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얻기 위해서. 오늘 본문 전체가 암시한 것이 바로 그겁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잠언서 21장 30절과 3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이김 누구께 있다고요? 따랐습니다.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손은 큰 손입니다. 근데 거기에 비하면 우리 손은 조막손과 같습니다. 조막손 갖고 뭘 해볼 수 있겠습니까? 내가 노력하고 애써서 얻는 것은 아주 조막손에 얻는 것과 같지만 하나님은 너무너무 엄청난 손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내 인간의 힘은 한계가 있고 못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 손 내밀어서 담을 넘게 하시고 승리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 앞에 어떻게 서게 됩니까? 다윗이 오늘날 말하면 2m 75cm 되고요, 창 하나가 배틀채 갖게 되고요, 블레셋의 용장인데 사울왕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내노란 군사들도 다 오줌이 쌀 정도로 오금이 전혀 못 나가는데 다윗이 나가는 거예요. 뭐라고 나가는 겁니까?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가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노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하나님 너를 내 손에 붙였느니라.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고 나갔더니 물맷돌 다섯 가운데 하나 던져서 골리앗의 이마를 맞추게 되고 골리앗이 가진 칼로 골리앗의 목을 잘라버리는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르비딤이라는 곳을 갔어요. 르비딤 물이 풍성한데 거기를 지배하고 있는 종족이 누구냐면 아말렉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물을 좀 달라고 그랬더니 못한다. 전쟁이 일어나요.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 한 번도 못 해왔습니다. 출애굽할 때도 종일 뿐이었습니다. 여자, 노인, 어린애까지 있고 환경도 좋지 않습니다. 여호수아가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는데 아말렉은 아주 지략이 있고요, 기동력이 있어서 여호수아가 아말렉을 이기지 못해요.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손 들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신기하게 여호수아가 아말렉을 이기고, 힘들어서 손을 내리고 기도를 멈추면은 또 여호수아가 지게 되고, 이걸 보고 나서는 형이었던 아론과 또 매형이었던 훌이 돌로 만든 의자를 만들고 모세가 손 들고 계속 기도하게 했더니 아말렉을 진멸하였더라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 니시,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깃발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우리 삶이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상추하고 배추 아시지 않습니까? 비슷한 것 같지만 전혀 다릅니다. 상추는요, 지 잘났다고 고개 들고요, 혼자 놉니다. 전혀 하나 되지 않습니다. 뭉치는 법이 없습니다. 내 잘났다, 내 잘났다 그래서 부딪히고 색깔이 시커멓거나 아니면 시퍼렇든지 그렇게 합니다. 근데 배추는 어떻습니까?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미약합니다. 항상 겸손하고 모으고요, 사랑하고요, 용서하고 그러다 보니까 배추는 다 하나 되게 됩니다.
서로 생각하고 서로에 대해서 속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전부 다 다 겸손합니다. 서로 하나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짝짝해 보면 안에 노랗게 되게 되고 맛이 좋습니다. 배추 속을 보면 신비한 궁궐과 같습니다. 그래서 배추를 가지고 김장을 하면 1년 내내 먹습니다. 근데 상추는 어떻습니까? 몇 가지 양념해갖고 놔두면 며칠도 못해 다 녹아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배추같이 살아야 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에게 능력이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겸손하게 낮아지고 하나 되고 서로 사랑하고 덮어주게 되게 되면 내 삶이 신비로운 궁궐 같은 배추속처럼 새롭게 되게 되고 입맛이 돋워지게 되고 노랗게 남이 보기에 아름다운 인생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전쟁터 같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시면 가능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시면 넘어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때 힘들고 어렵더라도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 주께서 도와주셨담을 넘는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시작. 이것을 너에게 이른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죄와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원수마귀를 이기셨습니다. 동시에 우리 인생의 모든 질고와 고통을 다 뛰어넘게끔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승리의 주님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섬겨야 됩니다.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담을 넘게 하시고 전쟁터 같은 세상에서 승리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예배 드리면서 주신 말씀 마음판에 새기길 바랍니다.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하나님 없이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인생의 성공은 오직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충성하고 최선을 다해서 함께 부르짖고 간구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담을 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기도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